집 문 열자마자 이런 날 있죠? 몸은 들어왔는데 마음은 아직도 밖에서 두드려 맞는 느낌? 아니, 집이면 좀 편해야 하는 거 아니야? 근데 오늘따라 공기부터 왜 이렇게 지치는지. 이게요, 막 눈에 보이는 건 아닌데 집안 공기가 내 몸보다 더 피곤해 보이는 날이 있어요. 괜히 숨 한 번 쉬어도 하 소리만 커지고요. 그때 사람들 마음속에 일어나는 진짜 심리는 딱 하나예요. 나 그냥 조용히 좀 쉬고 싶다. 근데 문제는 아무리 누워있어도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안 온다는 거죠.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찾는 게 바로 향으로 분위기를 바꾸는 방법이에요. 특히 라벤더 향은 마음이 복잡할 때 살짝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을 해서 집안의 공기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요. 억지로 잠오게 하는 게 아니라 먼저 긴장을 풀어주는 느낌이에요. 영상 아래 채널명 옆 동그란 로고 눌러보세요. 유튜브 홈채널 들어가면 wellnesspark.kr 링크 있습니다. 거기에 쿠팡에서 수많은 후기로 검증된 아로마 라벤더 디퓨저 제품 추천해놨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딱 하나예요. 집에 들어왔을 때 내 마음부터 편해지는 순간, 그 분위기 라벤더 디퓨저가 제일 빠르게 만들어줍니다. 다음 편 2부에서는 집 공기를 한 번에 상쾌하게 뒤집는 향 알려드릴게요.